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기준. 예, 여러분들 이 기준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예, 기준. <laughs> 우리 아들한테 기준 했더니 못 알아들어요. 이게 요즘 초등학생들은 그 초등학교 운동장에 모여서 아침 조례라고 하잖아요. 그런 걸 안 해요. 그리고 <laughs> 각 반마다 이렇게 하더라도 방학식도 뭐 교실에 앉아가지고 TV로 하는 때이니까 그렇게 모여서 해서 기준 같은 걸 잘 몰라요. 그런데 이 기준 하면 뭐죠? 그 사람이 중심이죠. 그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모든 것들이 움직이는 그런 것을 우리 기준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나요? 우리 지난주에는 오병이어 사건을 겪었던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어요. 예수님께서 바다를 이렇게 걸어서 건너시는 그런 장면을 통해서 오병이어 사건을 겪었던 사람들이 사라진 예수님을 찾고자 바다 건너편까지, 가버나움에까지 예수님을 쫓아갔으나 그들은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이었고 그들의 필요를 쫓아 예수님을 찾았던 사람들이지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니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거 하나만 좀 넘겨봐 주세요. 말씀이 있거든요. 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무슨 말씀이죠? 나를 믿어야 돼. 나를 쫓고 너희의 욕구에 따라 너희의 필요에 따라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나를 믿는 자가 되어야 해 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우리가 어떤 것을 깨달을 수 있었죠? 예수를 추종하는 것과 예수를 믿는 것이 별개의 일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되돌아보자. 그래서 우리는 과연 예수를 추종하는 자인가? 예수를 믿는 자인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진실로 예수를 믿는 자들이 되기를 위하여서 우리 함께 기도하자 하고 우리 함께 기도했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을 추종하는 것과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의 기준이 어떤 것일까에 대한 부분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면 오늘 말씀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렇게 스토리를 하나 가지고 와 봤습니다. 여러분, 15년간 아내의 생일을 한 번도 챙기지 않던 무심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이런 남편하고 사시면 어떠겠어요? 이게 제가 좀 찔리는데요. 제가 이거 막 기념일 같은 거 잘 못 챙기거든요. 항상 저희 집사람이 저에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결혼기념일이 언제야? 그러면 진짜 헷갈려요. 이렇게 11월 아직도 21일인지 23일인지 4일인지 이 셋 중에 하나는 맞습니다. 근데 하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결혼기념일인 것 같고요. 이게 그만할게요. <laughs> 어쨌든 기념일이 있는데 이 기념일을 15년 동안 한 번도 챙기지 않은 무심한 남편이 있었어요. 어느 날 친구가 해주는 조언이 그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너 그러다 쫓겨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 그렇게 무심하게 했다가는 너 이제 집에서 쫓겨나. 그래서 이 사람이 긴장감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남편이 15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의 깜짝 생일 파티를 이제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아내가 직장에서 퇴근하기 전에 먼저 집에 귀가를 해서 이제 데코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명도 달고 풍선을 불고 장미를 이제 이렇게 뿌려놓고 벽에는 생일 축하에 뭐 congratulation 막 한 풍선으로 막 데코도 해놓은 거예요. 자, 드디어 이제 아내가 집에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남편은 미리 준비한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현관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이 탁 열렸습니다. 이렇게 외치죠. 뭐라고 외쳤을까요? 생일 축하해 라고 외쳤습니다. 아내는 잠시 놀라는 듯 했지만 남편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화가 난 표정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오늘 내 생일 아닌데? 아내는요, 이제는 실망할 것도 없다는 눈빛으로 남편을 쳐다보면서, 이제 남편은 어떻게 했냐면 불붙은 초의 길이가 반절쯤 될 때까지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렸다라고 합니다. 남편은 나름 그 상황을 극복해보고자 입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잠깐만, 여보, 나 되게 고생 많이 했어. 나 아까 조명 달다가 의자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장미꽃 뿌리다가 장미꽃 가시에 찔리기도 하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나 진짜 고생했어. 근데 아내는 여전히 말이 없어요. 남편은 자신의 말이 이제 분위기를 바꾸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인지하고 이내 고개만 숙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아내는 마치 화분 지나가듯이 남편을 무시한 채 지나쳤고, 이제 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기저기 널려있던 장식들을 말없이 치우기 시작했어요. 이제 등 뒤에서 남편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니, 어쨌든 열심히 준비했는데 좀 이렇게 기뻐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내는 이제 남편을 보면서 이렇게 되묻습니다. 내 생일이 언제야? 몇 월 며칠이야? 남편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깊은 생각에 빠지더니 대답을 못합니다. <laughs> 언젠지를 모르는 거예요. 정확하게 날짜를 모르는 겁니다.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말합니다. 지난주였어.
완전히 헛다리 짚은 거죠. 그리고 뒤를 돌아서 장식들을 마저 떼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내에겐 남편의 열심히 열심히 했잖아요. 열심히 노력한 것도 맞고 수고한 것도 맞은데 그 열심과 수고가 그 어떤 가치로도 느껴지지 못할 겁니다. 이 난리를 떨 동안 정작 자신의 생일도 몰랐다는 건 사실 이 사람의 관심은 아내가 아니라 이 생일을 챙겨준 자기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그랬던 사람이 준비한 파티가 생일 파티라고 기뻐할 사람이 아마 누가 있겠습니까? 방을 가득 채운 화려한 장식은 그 크기만큼이나 아내에겐 반대급부로 조롱으로 들렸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렸어요. 우리 지난주 말씀을 가지고 와볼까요? 이제 바다 건너서 예수님을 찾아온 오병이어를 겪었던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느끼셨던 감정이 이 아내가 느낀 감정과 다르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바다 건너 찾아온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항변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주님, 어쨌든 이 사람들이 열심히 주님 따라온 것 아닙니까? 바다 건너까지 쫓아온 수고 인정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믿음으로 좀 인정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나 수고했는데. 근데 아내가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나 생일 언젠데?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네 나 알아? 너네 나 알아? 내가 누군지 알아? 나는 너희 배부르게 해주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펼치는 사람 그뿐이 아니야. 나는 너희를 죄악에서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야 라고 말씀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 너희는 나를 기쁘게 할 수 없어. 누가 나를 기쁘게 하느냐? 나를 진실로 믿는 자가 구원하게, 기뻐하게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가 누군지 아니? 라고 물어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일 파티의 전제 조건이 주인공의 생일을 아는 것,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을 아는 것이겠죠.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생일 파티의 전제 조건이라면 우리의 믿음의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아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는 것이래요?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 오늘 말씀 길게 증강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여러분 나일 때가 얼마나 많은가요? 내가 풍선도 달았어요. 내가 초에 불도 붙였어요. 장미도 했어요. 등 달다가 넘어지기도 했어요.
누구의 열심입니까? 내 열심이에요. 그게 우리의 믿음의 기준일 때가 얼마나 많은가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나는 믿음이 좋은 거야. 얼마나 우리 많이 착각하고 있나요? 그런데 진짜 믿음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인격적으로 아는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열심이, 때로는 흔들릴 수 있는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수고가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되면 안 되고, 우리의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되어야 하며, 그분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의 믿음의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기준을 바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내 기분에 따라, 때로는 내 상황에 따라, 때로는 내 열심이나 수고에 따라 수시로 바뀌는 내가 기준된 믿음 아니고요, 오직 예수님이 기준된, 그리고 말씀이 기준된, 그래서 주님 알기를 더욱 힘쓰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의왕중앙교회 믿음의 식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